네, 우리 정지훈 씨, 수 씨까지 모두 한 자리에 모였습니다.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자 먼저 지금 옆에 계신 우리 감독님부터 차례로.
네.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아무쪼록 좋은 영화니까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네.
네, 고맙습니다. 네, 우리 강소라 씨.
네, 내일이 개봉인데요. 정말 떨리고요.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시니까 네, 더 떨리네요. 네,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많이 좋은 글 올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
그럼요, 물론입니다. 네, 김희원 씨.
안녕하세요. 저 김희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오!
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시언 씨.
네, 안녕하십니까, 이시언입니다. 네, 저희 영화 내일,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네, 내일 개봉한 오늘 영화 재밌게 잘 봐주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우리 이범수 씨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범수입니다. 네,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. 네, 우리 한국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고, 그리고 또 저희 자전차왕 엄복동 또한 많은 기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6월 27일 조금 더 밀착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. 네, 한 화면에 담기기 위해서. 네, 왼쪽부터 자연스럽게 바라봐 주시고요. 오늘도 많은 취재진 여러분들을 함께, 자, 정면에 우리 취재진 향해 또 손 흔들어 주시길 바랍니다. 네, 일제강점기 조선에게 희망을 심어주었던 실존인물 엄복동의 이야기를 그렸습니다. 자전차왕 엄복동, 오른쪽 끝까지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이 와 계십니다. 네, 조용히 우리 배우분들도 감독님 응원하러 자리 함께 해주셨고요. 생각보다 데시벨이 낮은데 여기 한 3,000명 정도가 있어요. 정말 많은 분들 와 계시고. 네, 자, 정면 다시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? 정면 아래쪽 좀 바라봐 주세요. 27일 바로 내일 개봉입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인사드리는 것으로 자리 마무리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무대 인사를 위해서 우리 배우분들과 감독님 보내드립니다. 네, 고맙습니다.